샬롬 샬롬, 반갑습니다 여러분. 성경에 나오는 최초의 인물이 누구일까요? 네, 아담이죠. 오늘은 아담이라고 하는 히브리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자, 그러면 아담이라고 하는 히브리어를 다 같이 한번 써볼까요? 첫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히브리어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써야 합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알레프, 달레트, 멤 끝글자. 한 번 더 써보겠습니다. 알레프, 달레트, 멤 끝글자. 자, 한 번 더 써보겠습니다. 알레프, 달레트, 멤 끝글자. 히브리어 알파벳을 익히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성경과 이스라엘 연구소 유튜브 채널에 있는 히브리어 알파벳송을 참고하시면 됩니다. 이 유튜브 영상 뒤에 링크를 걸어 놓겠습니다. 따라 부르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히브리어 알파벳을 익힐 수 있을 겁니다. 그러면 이번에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담. 자, 이 모양들은 모음 소리를 표시해주는 모음 부호입니다. 알레프 밑에 있는 이 모음 부호는 아 소리를 냅니다. 이응 소리를 내는 알레프와 아 소리를 내는 모음 부호가 합쳐져서 아라고 읽습니다. 다음에 나오는 달레트 밑에도 알레프에 붙어 있는 것과 똑같은 아 소리를 내는 모음 부호가 있네요. 그래서 드 혹은 디귿 소리를 내는 달레트에 아 소리를 내는 모음 부호가 합쳐져서 다라고 읽습니다. 마지막 글자인 멤은 영어의 M처럼 무 혹은 미음 소리가 나는데요. 다 다음에 미음 소리가 붙어서 담이라고 읽습니다. 자, 그러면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? 아담. 한 번 더요. 아담. 아담이라고 하는 히브리어가 가장 먼저 등장하는 것은 창세기 1장 26절인데요. 히브리어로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. 나세 아담 베짤메누 키드무테누.
우리가 우리의 모양과 우리의 형상을 따라 사람을 만들자. 이 구절에서 사람으로 번역된 단어가 바로 아담입니다. 히브리어 아담의 뜻은 사람, 인간, 인류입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아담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להתראות. 다음에 또 만나요.